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주제는 태초와 근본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 이런 말이 나옵니다. ἐν ἀρχῇ τῆς κτίσεως τοῦ θεοῦ. 천지와 만물은 하나님의 창조에 속한 것들이며 그것들은 다 하나님의 창조에 의해 피조되어진 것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창조주라고 하고 그분에 의해 되어진 존재들을 피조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의 창조 κτίσεως τοῦ θεοῦ 외에 한 단어가 더 있습니다. 바로 앞에 ἐν ἀρχῇ입니다. 그것도 속격 단어가 아닌 주격의 관사 ἡ가 붙어서 ἡ ἀρχή라는 단어로서 말입니다. 이 ἐν ἀρχή라는 단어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과 창세기 일 장 일 절 처음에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단 이 단어 앞에 ἐν과 또 베이트라는 전치사를 달고서 개역성경 양쪽 다 태초로, 태초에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ἐν ἀρχή를 근본으로 표현한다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이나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를 근본 안에서 태초 안에서로 고쳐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도대체 ἐν ἀρχή란 무엇인가? 한마디로 말하면 모든 창조물의 근본이요 근원이며 핵이요 전부입니다. 마치 토기가 흙으로 빚어지고 석상이 돌로 다듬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창조물은 다 ἐν ἀρχή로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라고 딱 잘라서 한마디로 말할 수는 없습니다. 더욱이나 어눌한 인간의 표현 방법으로는 더더욱 그렇지요. 그저 아는 사람은 ἐν ἀρχῇ 하면 그것을 말하는구나 하고 이해할 뿐입니다. 그것도 완전히 파악되고 이해되어져서가 아니라 자기 수준과 차원만큼 이해되고 파악될 뿐이죠. 그렇다면 이 ἐν ἀρχή가 하나님보다 높다든지 위대하다든지 또는 낮다든지 덜하든지 구별할 그런 성질의 ἐν ἀρχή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ἐν ἀρχή가 하나님 자신이라고도 말할 성질의 ἐν ἀρχή도 아닙니다. 물론 오늘 본문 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는 어떤 신분의 명칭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분을 ἐν ἀρχή라고 한다면 역시 그분이 ἐν ἀρχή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ἐν ἀρχή란 감탄적 명사를 말하는 것이지 신분적 고유명사는 아닙니다. 그와 같이 ἐν ἀρχή도 ἐν ἀρχή적인 그분이지 그분이 ἐν ἀρχή라고 잘라 말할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것인가? 왜 이렇게 말을 어렵게 하는가? 우주의 생성이나 과정 그리고 그 전체를 이해하기 어려운 것처럼 ἐν ἀρχή는 그 어려운 우주의 ἐν ἀρχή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에게는 어려울 수밖에 없고 오히려 어렵지 아니하는 것이 이상할 것입니다. 하나님 창조, 그 창조의 근본, 그 근본이란 이, 우리는 바로 ἐν ἀρχή를 알아야 하고 ἐν ἀρχή이신 그분에 대해서 배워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곧 본향을 찾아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길입니다. 아멘.